눈에는 눈, 이에는 이. 다들 잘 아시죠? 근데 이게 조금 좀 야만적이고 너무 좀 그렇잖아요? <laughs> 해준 대로 당한 대로 똑같이 갚아주는 뭔가 기독교 정신과 맞지 않은데? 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예, 오늘은 레위기 24장 읽을 차례인데요. 바로 시작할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올리브를 짜서 만든 순수한 기름을 가져오게 하여라. 그 기름은 등잔에 쓸 기름이다. 그 등잔의 불은 꺼지지 않게 계속 켜두어라. 아론은 그 등잔을 회막 안에 곧 언약궤 앞에 친 휘장 앞에 두어라. 이것은 지금부터 영원히 지켜야 할 율법이다. 아론은 여호와 앞 곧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 위에 언제나 등불을 켜두어라. 자, 1절부터 4절까지는 성소 안의 등잔불 관리에 대한 규례예요. 대제사장 아론은 순결한 기름으로 등잔불을 켜되 그날 저녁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항상 불이 꺼지지 않게 관리를 해야만 했는데요. 이때 당시에 성막은 4개의 지붕, 그러니까 덮개로 이렇게 덮어져 있었기 때문에 해가 지면은 굉장히 캄캄했어요. 그래서 해가 지는 저녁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제사장들이 성소 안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빠짐없이 등잔불을 항상 켜두어야 했던 거예요. 이때 사용하는 순결한 기름은 뭐냐면 이물질이 전혀 섞이지 않은 맑고 순수한 기름을 뜻하는데요. 올리브 나무의 열매를 이렇게 찧어서 진액을 짜낸 다음에 그 진액 속에 있는 찌꺼기를 전부 걸러서 정제한 기름이에요. 보통 이렇게 다 큰 올리브 나무에서 한 120kg 정도의 열매를 수확했는데 그걸로 대략 25리터 정도의 기름을 짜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시 5절 읽어볼게요. 고운 가루로 빵 12개를 만들어라. 빵 하나에 가루 10분의 2 에바가 들어가게 만들어라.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금상 위에 두 줄로 늘어놓되 한 줄에 6개씩 늘어놓아라. 각 줄에 순수한 향을 얹어라. 그 향은 빵을 대신해서 기념하는 몫으로 바치는 것이다. 그것은 여호와께 불에 태워 바치는 화제를 드리기 위한 제물이다. 아론은 안식일마다 그 빵을 여호와 앞에 놓아두어라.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이 언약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그 빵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몫이다. 그들은 그것을 성소에서 먹어라. 그것은 여호와께 바치는 화제 가운데서 가장 거룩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들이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자, 5절부터 9절까지는 성소 안에 진설병 관리에 대한 규례인데요. 고운 밀가루를 가져다가 빵을 12덩이를 굽는 거예요. 이 빵 한 덩어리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밀가루는 10분의 2 에바라고 나오는데 이게 대략 4.6리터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꽤 많은 양이죠. 그리고 이 빵을 12덩이를 순금으로 만든 진설병 상 위에 이렇게 올려놓되 한 줄에 6덩어리씩 이렇게 두 줄로 놓고 빵 위에는 각 줄마다 이렇게 깨끗한 향을 얹어놓고 이 12덩이의 빵을 매 안식일마다 새롭게 차려놔야 돼요.
이 진설병이 의미하는 거는 이 빵이 하나님께 바치는 거룩한 빵인데요. 이 12덩이의 빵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거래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감사를 나타내는 어떤 표식이라고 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진설했던 이 12개의 빵은 제사장들과 그의 가족들의 몫으로 돌려졌는데요. 진설병 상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거룩한 음식이었기 때문에 제사장들은 오직 지정된 장소에서만 그 음식을 먹을 수가 있었어요. 어딘지 아시죠? 그 성막들. 근데 일주일 동안 이렇게 상온에 진설되어 <laughs> 있던 거를 먹으려면은 좀 딱딱하고 푸석푸석하고 되게 맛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이어서 10절 읽어볼게요. 어머니는 이스라엘 여자이고 아버지는 이집트 남자인 어떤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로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과 어떤 이스라엘 사람 사이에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고 여호와를 저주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모세에게 데려갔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었습니다. 슬로밋은 단지파 사람 디브리의 딸이었습니다. 백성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확실히 알 때까지 그 사람을 가두어 놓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저주한 사람을 진 밖으로 끌어내어라. 그리고 그의 말을 들은 사람을 다 데려가거라. 그 사람들이 그의 머리에 손을 얹은 다음에 모든 백성들이 돌을 던져 그를 죽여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은 벌을 받을 것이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은 죽여라. 모든 백성이 돌을 던져 그 사람을 죽여라. 외국인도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사람과 마찬가지로 같은 벌을 받을 것이다. 자, 10절부터 16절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한 자를 처벌하는 방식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두 남자가 길에서 이제 시비가 붙어서 싸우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이스라엘 본토인이고 한 사람은 이제 이스라엘 여자와 이집트 남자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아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어머니는 단지파 사람의 디브리의 딸 슬로밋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히브리 혈통을 가진 슬로밋이라는 여자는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 할 때 거기서 이제 이집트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해서 이제 혼혈아를 낳은 거죠. 근데 이 히브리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워낙 긴 시간 동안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는 이집트 사람들하고 통혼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해요. 아무튼 이렇게 두 남자가 다투는 와중에 슬로밋의 아들이, 그러니까 혼혈아죠. 그 치솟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막 막말을 퍼부었는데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나와 있지 않지만 어쨌거나 하나님을 좀 모독하는 그런 언행을 발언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주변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사람을 이제 끌고 간 거죠. 그래서 모세한테 데리고 가가지고 다 이제 잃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모세는 당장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니까 일단 하나님의 지시가 떨어질 때까지 이게 좀 구치소에 가둬놓고 기다렸죠. 근데 하나님이 즉각 응답을 해주셨어요. 바로 이 남자를 처형하라고 지시를 내리셨는데 그 처형 방법이 일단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이 남자를 끌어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사람이 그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 발언을 들었던 그 증언 목격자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다 같이 나가요. 그걸 들은 사람들, 증인들. 이 사람들이 이 남자의 머리에 다 손을 얹어요. 그러니까 안수행위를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 쳐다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이 남자한테 돌을 던져서 쳐 죽이는 거예요. 굉장히 좀 끔찍하죠.
여호와의 이름을 저주하는 내용은 십계명 중에 세 번째 계명이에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아시죠? 이른바 신성모독죄에 해당되는 죄인데요. 이 죄는 되게 큰 죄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회중들이 직접 돌을 던져서 이 사람을 쳐 죽이는 아주 가혹한 형벌을 집행하게 함으로써 두 번 다시 다른 사람들이 그런 죄를 짓지 못하게 하도록 경각심을 일깨웠던 거예요. 그리고 처형하기 전에 이 저주를 들었던 사람들이 이렇게 이 사람의 머리에 안수행위를 한 거는 자신들이 들은 그 증거가 진실한 것임을 나타냄과 동시에, 그리고 또 이제 자기들이 들은 그 저주의 말로 인해서 오염된 죄를 이 신성 모독자에게 넘겨씌우기 위함이죠. 희생제사 드릴 때 나의 죄를 안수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귀가 부정해졌잖아. <laughs> 그래서 이 사람한테 안수해서 다시 이제 좀 정결하게 되기 위한 그런 방법이었고요. 이제 17절에서 나머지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라. 짐승을 죽인 사람은 다른 짐승으로 물어주어라. 이웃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은 똑같은 상처를 당하게 하여라. 뼈를 부러뜨리면 뼈를 부러뜨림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은 그것과 똑같은 상처로 벌을 받을 것이다. 남의 짐승을 죽인 사람은 다른 짐승으로 물어주고 사람을 죽인 사람은 죽여라. 이 법은 이스라엘 백성이나 외국인이나 똑같이 지켜야 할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그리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백성은 하나님을 저주한 사람을 진 밖으로 끌고 가서 그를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자, 17절에서 23절은 동해보복법에 관한 규례인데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다들 잘 아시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동해보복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조금 좀 야만적이고 너무 좀 이게 하나님의 사랑 그거랑 좀 맞지 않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 수 있잖아요. 좀 그렇잖아요. <laughs> 해준 대로 당한 대로 똑같이 갚아주는 뭔가 기독교 정신과 맞지 않은데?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법은요, 벌은 죄를 지은 만큼이라는 공평의 원칙에 입각한 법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게 자칫 감정에 치우쳐서 죄값 이상의 앙갚음을 가하는 더 큰 보복의 악순환을 막기 위한 법이라고 하는데요. 대단히 그 인권 존중의 사상에 기초한 법이래요. 듣고 보니 또 일리가 있어. 그죠? <laughs> 왜냐면 만약에 이 같은 법이 없다면 분명히 힘 있는 강자들은 자기가 죄 지은 것보다 약하게 솜방망이 처벌을 받을 것이고, 힘이 없는 약자들은 자기가 죄 지은 것 이상으로 과도하게 처벌받는 그런 사례가 비일비재할 것이라는 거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법은 개인적으로 그 필요 이상의 과도한 보복을 삼가고 오직 해를 가한 만큼만 처벌해서 공평한 사회 질서를 수립하는 데에 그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동해보복법의 원리는 오늘날까지도 그 사법적인 판결에서 유효하게 작용되기도 하는데요. 특히나 주전 15세기경 여타 고대 중근동 다른 나라 법 체계와 비교해 볼 때 이 법 사상이 매우 탁월했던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오늘 레위기 24장 읽어봤는데요. 저는 사실 이 동해보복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왜냐면 우리나라 법은 사실 너무 형량이 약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죄를 지은 만큼 그 벌을 잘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딱 저렇게 공평하게 당한 만큼 갚아주고 딱 피해를 준 만큼만 나도 손해를 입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너무 공평하고 난 좋은 것 같아. 제가 옛날에 친구들이 막 연애 상담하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보면은 남자친구 때문에 막 골머리 썩고 이러면은 야, 너도 똑같이 해. 그러면 걔도 너 심정을 그제서야 자기가 겪어봐야 알지 이러면서 저 약간 이런 사상이 좀 있었거든요. 옛날부터. 당한 만큼 똑같이 해주면 상대방도 잘못을 알아차리겠지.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게 또 성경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laughs> 메시아 예수가 가르치신 바 이 이웃사랑과 원수사랑의 법은요, 구약시대의 동해보복법을 훨씬 뛰어넘는 위대한 천국 시민의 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다들 아시죠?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똑같이 안 갚음하려고 하지 말고 당신의 왼쪽 뺨을 때리는 사람이 있거든 오른쪽 뺨도 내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정말 <laughs> 가장 어려운 건데요. 제가 정말 기독교인으로 살면서 이런 것 때문에 정말 많은 시험이 옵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하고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쪽 뺨도 내줄 수 있는 이 어마무시한 대인배로 살아야 된다는 건데 이거 정말 쉽지 않아요. 이 사람은 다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예수님처럼 산다는 게 참 <laughs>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최대한 원수를 안 만들고 왼쪽 뺨 맞을 짓을 안 하고 사는 거, 그게 가장 최선이 아닌가 싶어요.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laughs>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